아, 그렇군요.
맞습니다. 네.
야, 공격의 농구를 추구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스피드와 공격적인. 그러니까 기존에 중국팀이 보여줬던 컬러가 two big man을 조합이라면 자, 속도보다는 압박 농구를 추구하겠다는 얘기인데 지금 스윙맨이 나왔다는 건 빠르고 공격적인 농구를 추구하겠다는 얘기잖아요.
네. 자, 일단 그 센터와 포가는 같은데 대한민국 대표팀은 스몰 포워드, 중국은 swingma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박지환의 미들슛이 들어가지 않았고 swingman 석점.
지금 미들슛 좀 아쉬운데요.
아, 네.
그러니까 스윙맨이 무서운 게 소위 말하는 이제 가드의 장점과 그 스몰 포워드의 장점을 합쳐놨다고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거든요.
네.
그래서 공격할 때 사실상 3점 슛도 가능하고 미들 레인지에서 미들 레인지 싸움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공격할 때 되게 압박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수비할 때 좀 단점이 있어서 우리나라 선수들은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이긴 한데 지금처럼 페이스를 상대편 중국팀에게 뺏기게 되면 저 스윙맨의 역할이 굉장히 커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골밑뿐만 아니라 뭐 미들 레인지에서도 아주 과감하게 하니까요.
네네. 그러니까 뭐 외곽도 가능하고 굉장히 좋은 포지션 중에 하나입니다.
네. 결국 주도권을 갖고 있을 텐데 코너에서 석점 던집니다. 자, 잘 받고 칩 아웃 이후에 리바운드 오히려 청멍이 따냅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골 밑에서 우리나라 빅 맨 강정현 선수가 자리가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칩 아웃으로 좀 끄집어내준 건데, 소위 말하는 아까 1경기 때 우리나라 선수처럼 포인트 가드나 스몰 포워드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나머지 선수들이 안 내줬어요. 중국 선수들이.
네. 일단 8대4 넉점 차이가 됐습니다.
네.
스윙맨의 석점까지 나오게 되면서 AG가 현재 앞서가고 있는데 공격까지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스윙맨을 저거 못 막으면은 사실상 우리가 끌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럼 2세트 가서 만약에 이 경기를 진다고 했을 때,
블락했죠. 그리고 리바운드.
네.
아, 뺏겼어요.
아, 스틸 당했어요. 센터에게 스틸을 당했습니다.
조금 아쉬운데요. 이건 너무 아쉬운데요. 스윙맨도 놓치고 지금 공도 뺏기고 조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선수들.
아직 경기 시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네. 근데 사실 이렇게 멘탈이 나가게 되면 시간이 많이 남아도 선수들의 집중력이 좀 흐트러지거든요.
그렇죠. 자, 점수 넉점 차. 뭐 두 계단, 세 계단씩 쫓아가려고 하면 가랑이 찢어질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네, 아마 이미 찢어졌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네.
아, 붙여주면 되죠.
네네.
조금씩 쫓아가면 됩니다.
아, 이게 빨라요. 이게 지금 부담이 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선수들.
자, 엘보에서 스핀 무브 이후에 패스.
네.
다시 베이스라인 쪽에서 더블 클러치.
이게 스윙맨이 지금 보시다시피 아까 3점 슛도 그리고 미들 레인지 싸움, 골밑 싸움 다 되니까 이게 물론 약간 몸싸움에서는 약간 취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비 때 조금 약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던 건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 선수들 스몰 포워드가 조금 힘을 내요.
네.
아, 지금 좋아요.
아, 석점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들어갑니다.
벽을 잘 서줬어요, 지금.
네, 스크린 플레이 이후에 박지향의 석점이 터지면서 12대 9까지 쫓아가는 한국 J3입니다.
네. 네, 이게 사실 우리 팀이 좀 나와줘야 되고 이게 외곽 슛이 터져줘야 스몰 포워드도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팀의 지금 빅 맨 강정현 선수도 좀 여유가 생기는 거고요.
네. 아,
아, 스윙맨.
골 밑에서 공 올린 타임이 굉장히 빠르네요.
네.
아, 역시 뭐 스윙맨이 지금 뭐 중국의 득점을 지금 주도하고 있죠.
네.
네.
박지양, 와!
오!
자, 순식간에 석점 2개 성공시키는 박지양입니다.
네. 아, 네, 이번에 지금 너무 잘 봤죠? 박지양 선수 거의 뭐 노마커였기 때문에 너무 좋았습니다.
점수 2점까지 쫓아왔습니다. 이번 수비 굉장히 중요한 J3입니다.
이번에 한 번만 막으면 되거든요.
아, 스핀 무브에 당했어요.
좀 아쉽네요. 예.
저 멀리 떨어져 나갔습니다.
네. 저 포인트 가드까지 터지면은 사실 우리 선수들 상대방의 공격 리턴일 때 조금 힘들거든요.
네. 자, 다시 또.
자, 드림 쉐이크 이후로 좀 접어주고 현재가 좋습니다. 근데 박지현 선수가 좀 발이
아, 패싱 레인 끊겼습니다.
박지현 선수가 발이 좀 많이 묶여 있어서 박지양 선수가 조금 많이 움직여줬어야 되는데,
야, 블락 이후에 루즈 볼까지 따낸 박지양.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골밑으로 넣어줍니다.
다시 리턴해줘야죠. 아, 빨라요, 지금 빨라요.
아, 그렇죠.
예.
Middle range jumper 들어갑니다. 17대 14 석점차.
우리 팀의 스몰 포워드가 미들 레인지 싸움을 좀 잘해줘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상대방의 swingman이 실패 확률이 좀 적은 공격 턴일 때 그러기 때문에 박지환 선수도 좀 부담을 좀 느껴줘야 돼요.
네. 골밑에서 득점. 청멍의 two-hand slam이 나옵니다.
지금 골밑 자리 싸움에서 강정윤 선수가 조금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공격할 때야 사실 상대방이 좀 어쨌든 스피드가 좀 더 빠를 수밖에 없죠. 좋아요.
자, 일단 shot clock 많이 사용하지 않고 빠르게 쫓아가고 있는 J3입니다.
네. 네. 지금도 강정윤 선수가 파고들다가 박스 아웃으로 상대방을 밀어냈거든요. 성멍 선수를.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패턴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스핀 무브 이후에 득점 스윙맨. 자, 멍쇼롱.
아, 스윙맨의 득점이 너무 많아요.
네.
네.
저 어떻게 막을 방법 없나요?
그러니까 swingman은 사실상 우리 팀이 투포가 일 때, 어쩌면 우리 팀은 투포로 다음 세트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경기를 진다면.
아, 그렇죠.
1대 해법도 충분히 있거든요. 스피드는 결국 밀리지 않기 때문에 가드들이.
자, 점프 패스 이후에 공간을 마련하려고 했지만 쉽진 않았습니다. Shot clock 쫓기고 있죠? 아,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자, 이제 여기서 하나 막아야 돼요.
그렇죠. Swingman을 묶어주려면 결국 박지양 선수하고 박지환 선수하고 좀 스위칭이 돼.
아,
블락이죠. 루즈 볼
아,
막았습니다.
따내나요?
다 깨줄게, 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케.
따냈어요.
깨줄게.
다케 다케.
이거 다이빙 캐치 질량감 좋아요.
그리고
야,
질량감
야, 한 점 차.
좋아요.
좋아요. 무게감 있어요.
그렇습니다. 다케 해줄게라고 했는데 했어요.
예. 네, 이거 너무 좋았어. 이거 정말 넉 점짜리죠, 다케가.
네. 그렇습니다. 자, 21대 20 한 점 차. 자, 수비가 된다면 역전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데요.
아, 아깝다.
아, 아쉽네요.
이게 swingman이 사실상 지금 뭐랄까요, scorer로서 너무 좋은 게 그 슛 타이밍이 한 반 템포 빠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공격할 때 좋다라는 말씀을 제가 선수 소개할 때도 말씀드렸던 거고, 근데 그 빠른 템포가 우리 선수들에게 조금 약간 적응이 덜 된 것 같아요.
블락 타임을 잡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이번에도 공격 실패됐고요. 자, 실점하게 되면 좀 어려워질 수 있는 J3입니다.
한 번만 막아주면 되거든요. 한 번만.
아, 스틸!
아, 좋아요. 좋아요.
박지양의 스틸!
박지양. 아, 포인트 가드 박지양 좋습니다.
자, 그리고 득점이 될까요?
아, 좋아요.
박지환 점수 한 점 차. 아, 중요한 득점이었습니다.
아, 네. 미들슛 셋업까지 너무 좋았고요.
네.
완벽했어요, 지금.
정말 그 한 골 차입니다. 한 골 차.
네.
이거 시간을 쓴다고 해도 우리에게 기회는 분명히 오거든요. 기회 옵니다.
그렇죠.
지금 자리 좋아요. 우리 팀 자리 좋아요.
자, 견제해주고 있고 블락!
좋아요.
그리고 공격권 가져옵니다.
좋아요. 네, 이거죠. 우리 팀 센터가 칩 아웃을 해줬을 때 포인트 가드가 이걸 흘러나온 볼을 잡아주는 거.
그렇습니다.
네, 세 번 연속이에요.
자, 연속해서 수비 성공시키고 있고, 자, middle range jumper 들어가나요?
아, 리바운드까지.
자, 리바운드 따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자, 블락에
자, 공격이 좀
괜찮아, 괜찮아.
당했고,
빨랐어요.
tip-in.
아, tip-in.
24 대 23.
아,
자, 일단 AG는 무조건 득점을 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팀 압박하겠죠. 계속 압박합니다.
네.
근데 사실 이제 맨투맨 마크가 단점 중에 하나가 압박을 하다가 한 명이 서게 됐을 때 바로 이 스위칭을 못 해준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네. 자, shot clock 4초. 쫓아가나요? 블락에 막혔어요.
아,
나!
가져옵니다.
block입니다. 네.
가져왔어요. 경기 종료.
이야!
1세트 승리 J3입니다.
네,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 우리 팀의 포인트 가드 박지향 선수가 정말로 큰 역할을 했습니다.
다 해줬죠.
네, 정말 그 세 번, 그 루즈 볼 세 번을 흘러나온 볼.
네.
사실 우리 팀 빅 맨이 자리를 못 잡고 박스 안에서 밀려나서 몸싸움에 밀렸을 때 그걸 포인트 가드가 세 번을 살렸어요.
와, 진짜 기가 막힌 역전승이었습니다.
아, 역시 다 깨해줄 게네요. 네.
네, 다캐도 해줬고 스틸도 해줬고 리바운드, 그 중요할 때 3점 슛. 와, 기가 막혔습니다. 그리고 그 다캐 해준 이후에 스몰 포워드 박지환 선수의 득점이 또 계속 나왔습니다.
맞아요. 네, 경기 중에도 언급해드렸다시피 포인트 가드가 자유롭게 코트를 넓게 쓸 수 있는 공간만 활용이 된다면 스몰 포워드가 미들 레인지 안에서 내 역할이 충분히 커지거든요. 그게 경기 후반부에 나온 거예요.
야, 역시.
박지향 선수 루즈 볼 보세요.
네.
<laughs> 대단합니다.
야, 압도적입니다.
네.
3점 슛도 2개. 근데 박지환의 포인트가 16점이 된 것은 결과적으로 박지향 선수의 역할이 정말 컸거든요.
그렇죠.
박지향이 아니었으면 이 그림이 안 나왔을 수 있어요. 초반에 저 스몰 포워드 우리 팀의 박지환 선수가 정말 고전했지 않습니까? 상대방 swingman에 막혀갖고.
아, 그렇죠. 그리고 상대 스윙이는 멍쇼롱이 16득점이나 할 정도로 아주 분위기가 좋았는데 박지향이 6득점에 6어시스트 5개의 루즈 볼을 따냈습니다.
아, 일단 뭐 저 양지영 선수보다 박지향 선수가 더 잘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양지영의 2배 정도를 박지향이 했는데 이 정도면 거의 뭐 트리플 더블이라고 봐야 될 것
그렇죠.
맞습니다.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특히 상대팀의 청멍 선수가 골밑 싸움을 할 때 강정윤 선수가 굳이 여기서 내가 청멍과 1대1 대결을 하겠다는 어떤 자존심, 빅 맨의 자존심 대결을 한 거였다면 어쩌면 졌을 수도 있는데 강정현 선수가 팀을 위한 플레이를 해줌으로써 박지향 선수까지 살아나기 시작한 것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사실 J3의 역전승이 가능했던 겁니다.
정말 소중한 승리를 따냈기 때문에 2세트의 분위기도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J3 대 AG의 8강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세트입니다. 아, J3의 좋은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을지.
자, 그 중국 팀은 그 균열이 이어지는 경우가 <laughs> 많다라고 했는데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뭐 저희들의 작은 소망이죠. 네, 저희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도 아무래도 뭐 국가대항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계진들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뭐 일방적인 편파 중계는 힘들어도 마음속으로 작은 바람이 있어요.
<laughs> 네. 네. 아, 그럼요. <laughs> 아, 그리고 사실 이 AG라는 팀이 2017년에 중국 프로리그 우승도 했었고 2018년에 준우승을 한 팀입니다.
네. 네. 그리고 AG라는 팀이 프리스타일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굉장히 인지도가 있는 팀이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게임 팀으로서는 굉장히 다재다능한 팀이에요.
자, 일단 먼저 공격권을 가져온 J3입니다.
일단 분위기 좋고,
자, 골밑에서 덩크로 먼저 선제 득점합니다.
네, 포지션은 그대로 가져가네요, 양팀 모두.
네.
근데 사실 박재양 선수가 거의 뭐 다 중요한 승부에서 해줬기 때문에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AG팀도 하는 것 같아요. two big 조합보다도 빠른 농구를 우린 추구하겠다, swingman을 이용해서.
자, 미스매치에서 양지영이 3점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박지양. 자, 강정유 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백 다운 이후로 빼주고, 아, 지금 좋아요.
자, 슛 페이크 이후에 골밑에서 득점
슛 fake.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성공입니다.
네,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스몰 포워드가 페이크 이후로 바로 센터에게 공을 돌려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여유가 생겼다는 얘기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 팀의 포인트 가드가 외곽으로 빠지지 않더라도 빠른 패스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점.
아, 잘 쫓아갔어요.
네.
자, 하지만 swingman 멍쇼롱의 득점이 나옵니다.
빨라요. Swingman이 확실히 빨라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가드와의 맞대결에서는 앞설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인사이드에서.
그러니까 가드의 속도와 스몰 포워드의 힘을 같이 겸비했달까요? 뭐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의미로 사실 저 그 포지션이 나온 거고 업데이트가 된 거고요.
네. 그렇죠. 박지환의 점퍼가 나왔었습니다. 점수는 6대5 앞서고 있는 J3.
확실히 빠르죠.
아, 밀렸습니다. 몸싸움에서 밀렸어요.
예. 조금 아쉽죠. 근데 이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약간 랜덤성도 있고 위치 선정에 있어서의 그 게임상의 예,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안쪽 열렸죠.
아우, 좋아요.
손쉽게 득점하는 강정유. 강정유가 연속해서 득점하네요.
네, 완전 뚫렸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거를 우리나라 선수들이 예전에는 틈이 나도 센터 쪽에게 scorer 역할을 안 주는 경향이 좀 강했는데, 왜냐면 3점을 추구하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빈 공간이 났을 때 센터에게 밀어주는 것도 좋다고 보거든요.
아, 지금 양 팀의 빅 맨들의 득점력이 아주 눈부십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빅 맨들이 무조건 컨트롤 타워 역할만 해야 된다라는 법은 없어요. 경기 운영은 다르니까요.
네. 자, 다시 백 down 이후에 스텝으로 공간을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드림 쉐이크로 속진 않죠.
아, 박지환의 손끝도 아주 매서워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드림 쉐이크를 써주는 이유가 선수들이 보면은 이걸로 해서 슛을 성공시키겠다가 아니라 드림 쉐이크를 통해서 상대방을 좀 흐트러뜨리게, 말하자면 권투로 치면 어떻게 스텝을 밟아주는 거거든요.
네.
자,
실제로 슛을 하다 보면 야, 이걸?
타이밍 너무 빠른데요.
네, 빨라요. 그러니까 파포나 센터가 하는 드쉐랑은 좀 달라요.
자,
느낌이.
그렇죠.
스피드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그리고 잡자마자 바로 박지환이 득점으로 연결시킵니다.
그렇죠? 네.
2세트는 박지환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네.
네.
있어요.
박지환과 멍쇼롱의 대결입니다. 자, 백 다운 다시 들어가죠.
네. 조심해야죠. 저기 너무 붙어 있다 보면은 다리가 풀리기 때문에 아!
아, 풀렸죠. 공간이 나오면 뭐 여지없이 청멍은 뜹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백 다운을 붙었을 때 수비가 다리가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뒤로 빼주는 경향이 있잖아요. 우리 팀이 수비할 때 누구나 게임 특성상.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중국 선수들이 잘 활용하고 있는 장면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alley-oop 덩크!
Alley-oop!
네.
멋진 플레이 보여주는 J3입니다.
아, 이거는 사실 그냥 2점이지만 기분 나쁘죠. <laughs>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laughs> 네. 자, 점수 여전히 뒤지고 있는 AG의 공격입니다. 자, 우중간에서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만들어냈고 두 명의 blocker가 떴지만 멍슈롱의 득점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빨라요. Swingman 빨라요. 정말 반템포 빨라요. 반템포 딱.
네.
그 반템포 때문에 사실은 swingman이 무서운 건데.
또 국내에서는 또 많이 사용하지 않으니까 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타이밍을 모르는 게 아니라 사실 이제 국가대표 될 정도 되면 선수들이 궤적만 보고 다 알거든요.
네.
근데 이제 반템포 빠르다 보니까 이게 그동안
오, 스틸!
스틸.
박지양!
박지향이 또 해주네요. 또 해주네요.
자, 좋아요.
와! 한 점에서 석점으로 벌어집니다.
와.
야, 진짜 중요한 스틸이었어요.
야. 네. 1세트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이건 너무 좋은데요.
주요 포인트 시점마다 지금 박지양의 수비적인 능력이 빛이 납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중국팀 물론 시간 아직 충분히 있습니다만 아,
석점 던지나요? 지금은 굉장히 좀 공간을 많이 내줬습니다.
맞아요. 예. 지금 소위 말하는 이제 당겨준다고 골 밑으로 당겨주려고 하다가 이제 상대방 리턴에 지금 당한 거죠.
네.
좀 아쉬워지고.
자, fadeaway 들어갑니다.
Fadeaway. 아,
박지환.
좋아요, 좋아요.
아주 과감한 선택이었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상대방이 허를 찌르는 패스가 나왔다 하더라도 거기서 흔들리면 안 되죠. 멘탈 싸움이에요, 사실.
2분 10초 남았습니다.
시간 아직 충분하고요. 아, 지금 수비 좋았습니다.
네.
수비가
비슷한 패턴 또 나올 수도 있겠고요.
좋았었기 때문에 지금 못 던진 거죠.
네, 루즈 볼 따냅니다. Shot clock 4초, 3초.
아, 시간.
자, 블로킹.
block에 성공시켰고요. Loose ball.
아깝다.
Shot clock 거의 다 왔는데.
네.
네. 아, 너무 아쉽네요, 이거는.
그래도 이제 고무적으로 보자면 상대를 좀 곤욕에 빠뜨릴 뻔했습니다.
그렇죠. 압박감을 느끼게 한다는 것만으로도 다음 턴 때, 그 다음 턴 때 영향을 미치죠.
네, 수비가 어느 정도 되고 있는 J3입니다. 그리고 one-hand slam 강정유.
좋아요.
좋았죠, 지금.
점수 2점 차입니다.
사실 상대방보다 우리가 공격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고 이렇게 리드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현재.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상대방의 swingman에게 아, 지금 좀 풀릴 뻔했죠.
자, 그래도 지금 잘 쫓아가고 있으면 오히려 센터가 막아주고 있어요.
네.
자, 골밑 쪽에 오케이, 스틸!
아, 좋아요.
스틸.
좋아요.
센터의 스킬, 스틸 나왔습니다.
네. 야, 이거 중국팀 싸울 수도 있겠는데요.
네.
싸울 수도 있어요, 오늘.
그렇습니다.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싸울 수 있습니다.
Block catch.
아.
근데 다시 따냈어요. 다시 아, 양정의 다이빙 캐치가 나왔고요. 1분 10여 초 남았습니다. 시간 많이 흐르고 있고요.
이번에 한 번만 막으면 거의 쐐기서 한 번 막고 우리 팀 공격 성공하면 이거 가능하거든요.
자, shot clock 4초.
가능합니다. 2대0 가능합니다.
자, 골밑까지 왔는데 block이에요.
블로킹!
야!
가져왔어요.
Shot clock violation에 block에, 야, 좋습니다.
공격권. 자, 뭐 굳이 석점 안 해도 되죠.
너무 좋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안정감 있게 가야죠.
시간 one hand.
네.
아, 그리고 덩크를 하는 듯 했는데 왼손으로 넣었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네. 용시우도 오랜만에 보죠.
네, <laughs> 네.
네.
24 대 20.
아, 이거는 분위기가 우리 쪽으로 많이 흘러왔는데요.
자, 분위기 잘 가져오고 있습니다.
네. 네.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는 중국의 AG.
그렇죠. 시간을, 아, 빨라요. 예.
타이밍을 조금 더 앞당겨서 골밑에서 득점한 AG입니다.
사실 뭐 시간이 그렇게 이제 여유롭지 않기 때문에 우리 팀도 뭐 그 작전 쓰면 되거든요.
아, 그럼요.
네.
네. 자, 골밑에서 열리죠.
뭐 넣어도 되고.
아, 네.
네.
자, 이제 다음번에 이제 우리가 공격할 때 저희가
36초입니다.
그쵸, 그쵸.
좋아하는 그 작전,
네.
그렇죠.
네, 그걸 쓰면 되는 거죠.
네. 뭐 중국은 빨리 넣으려고 할 거고요.
네.
그다음에 저희 팀에게 왔을 때 그 작전 나오면 됩니다.
아, 급하면 급할수록 뭐 블락뛰기 더 쉬워지고요.
아,
아,
Nice
그렇죠.
좋아요.
block이죠.
페이크를 넣을 시간이 없어요. 중국은 지금 빨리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21초 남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됐습니다.
네.
이겼습니다.
스틸만 안 당하면 돼요.
네.
네, 2대0 나오는데요.
오, 네.
이렇게 되면 J3는 어제도 이기고 오늘도 지금 연속 이기는 거라서.
자, 네. 한 번 뺏기는 경우를 보긴 했었는데 아주 침착하게 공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거의 힘들죠.
네.
거의 힘들어요. 거의.
자, 10초 정도 안쪽으로 들어왔고 이제 shot clock에 시간 충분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던지죠. 들어가진 않았지만 오!
야, 오, 1초 남았는데요.
예.
어? 이거 설마 3점?
오!
아, 센터가 아.
아, 네. 네.